나 다시 돌아갈래!
뭐라도 하나 잡힐지 한번 던져보고 있습니다. 여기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느낌에는 유속도 비교적 괜찮고 여기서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 이 아래쪽 돌로 해가지고 어, 돌 밑에 긁으면 한 마리 나오지 않을까. 아, 요 녀석 일로와. 오늘 첫 꺽지입니다. 첫 꺽지인데 사이즈는 뭐 크진 않습니다만 스피너 바로 떨어지자마자 그냥 바로 물어주네요. 삼탄에서의 첫 꺽지. 아, 예쁘다! 꺽지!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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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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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아, 오케이. 그러니까 딱 예상했던 그 포인트에서 아, 한 마리 나와줍니다. 자, 오늘 두 번째 꺽지입니다. 사이즈는 되게 손바닥 만하네요. 예, 손바닥 정도. 예, 삼탄의 두 번째 꺽지를 예상했던 그 돌 아래에서 한 마리가 나와줍니다. 예쁘다! 꺽지! 아, 시원하다. 어, 잡혔나? 뭔가 잡힌 것 같아! 꺽지다! <laughs> 자, 세 번째 꺽지입니다. 사이즈는 뭐 크진 않죠? 예, 작지만 예쁜 꺽지입니다. 예쁘다! 꺽지!
옳지! 옳지! 뭐야? 뭐냐? 너 뭐냐? 뭐냐? 아하, 꺽지구나. 사이즈 괜찮네요. 어, 털지마, 털지마. 씨알 나쁘지 않습니다. 괜찮습니다. 예, 아유, 아까 그 녀석이랑 비슷한 사이즈 같은데? 한 뼘 정도 되는? 자, 이런 꺽지들이 오후가 되니까 확실히 오전보다는 좀 좋은 것 같아요. 요게 네 번째 꺽지네요. 네 번째 꺽지. 괜찮습니다. 꺽지 나이스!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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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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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예, 꺽지가 하나 또 나와줍니다. 다섯 번째 꺽지. 사이즈는 뭐 크지 않습니다만, 예, 예쁩니다. 등가시를 싹 세워주고 나 꺽지야 라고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다섯 번째 꺽지, 삼탄 꺽지 예쁩니다. 예쁘다! 꺽지!
Check.